뭐 여러분들은 자기 일을 잘 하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나라 청년들처럼 여러분들도 불안하게 마찬가지일 거예요. 앞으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나, 한국에 또 얼마나 더 있어야 되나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10년 뒤의 모습을 다들 생각하고 있어요?
예.
다 생각하고 뭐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10년 뒤의 모습.
10년 뒤에. 한국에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한국에 있을 것 같아요?
한국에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0년 전에 지금 내가 이런 거 할 거라고 절대 상상 못했기 때문에 10년 뒤에 뭐 하는지 몰라요.
모르죠.
아니 스스로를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들 혹시?
투자?
있겠죠.
건강을 챙기려고 이제 노력했어요. 10년 뒤에 나를 위해서 건강을 좀 챙겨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면은 10년 뒤에 줄리앙에게
네. 영상 편지.
정말 그동안 미안했어요. 내가
말이 너무 많아서.
침 그렇게 많이.
몸이 좀 힘들게 했지.
혀 많이 아팠지.
혀 많이 아팠죠. 앞으로 몸 좀 더 건강하게 챙기도록 할게요. 날 너무 미워하지 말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화이팅! 10년 뒤에 봐.
멋있는데요?
10년 뒤에 봐.
외국말인 줄 알았어.
열심히 살고 있다.
어렸을 때부터 돈 벌었는데 그 돈 다 쓰고 너를 위해서 모인 거 하나도 없어서 좀 미안한데 지금부터 모아서 우리 가족 만들기 위해서 모을게.
진정성 넘친다.
좋은데요?
10년 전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으니까 잘했고요. 이제 지금까지 했던 거를 다 후회 하나도 없으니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제 그냥 돌아가서 원래대로 대통령 꿈을 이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라. 화이팅!
대통령의 꿈.
대통령 꿈이잖아요.
가나에서 대통령 되는 게?
오. 내가 투표할게.
가나 대통령 되면 진짜 신기하겠다, 쌤이.
그러면 거기 의자에 앉아 있는 거야? 계속 돌아다니고.
아니, 그거는 그
왕이
가나 전체 대통령.
우리가 놀렸던 거 다 기억에 담아두지 마요.
알겠습니다.
10년 뒤, 자, 장위안 뭐 할 수 있어요?
10년 뒤 저 그냥 한국에서 아들, 자식 3명.
아, 저번에 얘기했던 얘기 또 그대로.
예.
얘기해봐요. 우리.
장희 한마디 하세요.
10년 뒤 장위안한테.
누구야?
하란 말이야.
저 사람 누구야?
누가 하느님이 얘기하시는 거야?
네.
거기 아니야!
트루먼쇼, 트루먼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트루먼쇼.
트루먼쇼.
해 올리고 달 거.
진짜 웃겨.
Hi, 유한 씨. 20년 전 네가 시경이 형 노래 듣고 있는 모습 아직 기억해?
오, 뭐야?
근데 10년 후 나 지금 시경이 형 같이 프로 하고 있어. 근데 10년 뒤에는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니? 내 생각은 성공할 거야. 시경이 형처럼, 세윤이 형처럼, 현무 형처럼. 네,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고생하는지 다 의미 있어. 포기하지 마라. 나중에 계속 계속 열심히 살자. 파이팅.
진짜 멋있다.
아니, 뭐 말씀이 뭐 있어.
저 다시 할게요.
아니, 왜 울어?
아, 그냥 멋있었어.
아, 지금 울어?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울었잖아.
아, 감동 있네.
물에서도 침 나와?
그런가 봐요, 진짜.
친부자네, 친부자.
이게 시즌제라서 예를 들어 역할을 딱 멈추고 10년 후에 우리가 딱 만나면 기분 되게 이상하겠다.
네. 같은 장소에서.
우리 말 나온 김에 우리 10년 뒤에 만날래요?
우리나라 되게 유명한 노래 있어요. 그런 거. On s'était donné rendez-vous dans 10 ans.
10년 언제요?
Même jour, même heure, même là. 이런 노래 있어요. 10년 뒤에 만나기로 했었다. À l'avenue des grands hommes. 이런 노래가 있어요.
Même jour, même heure, même pomme. On verra quand on aura 30 ans, sur les marches de la place des grands hommes. J'avais eu si souvent envie d'elle, la belle Séverine.